배움, 성장, 행복한 삶을 위한 채널 망고트리입니다. 오늘은 닐 도널드 월쉬의 책 신과 나눈 이야기 중에서 한 부분을 발췌하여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작가분이 신과 대화를 하게 되었을 때 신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요. 그 질문 중에 어떻게 하면 인생을 도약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신이 답변한 내용입니다. 삶은 발견이 아니라 창조다. 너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건 인생이 너희를 위해 지니고 있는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창조하기 위해서다. 너희는 순간순간 너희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아마 그것을 의식하진 못하겠지만. 어째서 그런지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가 여기에 있다. 일. 나는 너희를 신의 형상대로 신과 닮은 꼴로 창조했다. 이. 신은 창조자다. 삼. 너희는 하나 속의 세신 존재들이다. 너희는 이 세 측면을 너희가 원하는 대로 성부, 성자, 성신이라고 할 수도 있고 마음, 몸, 영혼이라고 할 수도 있으며 초의식, 의식, 잠재의식이라 부를 수도 있다. 사. 창조는 너희 몸의 이 세 부분들에서 진행되는 과정이다. 달리 말해 너희는 세 가지 차원에서 창조한다. 생각과 말과 행동은 이 창조의 도구들이다. 오. 모든 창조는 생각에서 시작된다. 그러고 나면 모든 창조는 말로 옮겨간다. 모든 창조는 행동으로 완료된다. 육. 너희가 생각은 하지만 한 번도 말하지 않은 것은 한 차원에서만 창조한다. 너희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에서 창조한다. 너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너희 현실에 구현된다. 칠. 너희가 진정으로 믿지 않는 어떤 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창조 과정에는 반드시 믿음, 즉 깨달음이 들어가야 한다. 절대 믿음이 바로 그것이다. 이것은 소망 너머에 있는 것이다. 이것은 확실성에 대한 깨달음이다. 따라서 창조에는 언제나 깨달음이 수반된다. 깨달음이란 본능적인 명확성, 완벽한 확실성, 어떤 것의 현실성에 대한 완벽한 인정이다.
팔. 깨달음의 이 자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감사의 자리이다. 그것은 미리 하는 감사이다. 그리고 아마도 창조하기 전에 창조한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창조의 최대 열쇠일 것이다. 그 같은 당연시 여김은 신이 용서하는 것일 뿐 아니라 격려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것은 깨달음의 확실한 표식이다. 모든 선각자들은 그 행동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안다. 구. 너희가 창조하고 또 창조했던 모든 것을 찬양하고 즐겨라. 그것의 일부를 거부하는 건 자신의 일부를 거부하는 것이다. 너희 창조물의 일부로서 지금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그 무엇이든 간에 너희가 그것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옹호하고 그것을 축복하고 그것에 감사하라. 그것을 비난하지 마라. 그것을 비난하는 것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니. 십. 설사 창조의 일부 측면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그것을 축복하면서 그냥 다른 것으로 바꾸도록 하라. 다시 선택하라. 새로운 현실을 불러오라. 새로운 생각을 하고 새로운 말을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하라. 이것을 장대하게 해내라. 그러면 온 세상이 너를 따를 것이다. 너를 따를 것을 온 세상에 요구하고 크게 외쳐라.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하라. 이것이 바로 신의 의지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길이다. 너희 모두가 그런 식으로 해내고 있다. 너희 중 일부는 의식적으로 확실히 자각하면서 이 시스템을 쓰고 있고, 다른 일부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뭘 하는지도 모르면서 이 시스템을 쓰고 있다. 너희 중 일부는 맑은 정신으로 걷고 있으나 다른 일부는 자면서 걷고 있다. 그럼에도 너희 모두는 내가 너희에게 준 힘을 이용해서 내가 이제 막 설명한 과정을 거쳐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발견하는 게 아니라 창조하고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너는 네 인생이 언제 도약하겠느냐고 물었고 나는 그 질문에 대답해 주었다. 내 인생을 도약하게 하려면 먼저 그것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져야 된다. 자신이 되고 싶고 하고 싶고 갖고 싶은 게 무엇인지 생각하라. 이에 대한 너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질 때까지 자꾸자꾸 생각하라. 그렇게 해서 내 생각이 아주 명확해지면 다른 것들은 일체 생각하지 마라. 어떤 다른 가능성도 생각하지 마라. 내 의식구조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모조리 떨쳐버려라. 모든 비관주의를 잊고 모든 의심을 버리고 모든 두려움을 거부하라. 애초에 창조적인 생각을 굳게 지킬 수 있도록 내 마음을 훈련시켜라.
내 생각들이 명확하고 확고부동할 때 그것들을 진리라고 말하기 시작하라. 그것들을 큰 소리로 외쳐라. 창조력을 불러오는 위대한 명령, 곧 나는, I am을 이용하라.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을 진술하라. 나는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지닌 진술이다. 나는 이란 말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말 다음에 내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든, 나는 은 그 체험에 시동을 걸고 그 체험들을 불러내며 그 체험들을 내게 가져다 준다. 우주가 아는 작동법으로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 우주가 아는 취할 방도로 이것 외에 다른 길은 없다. 우주는 호리병 속에 든 요정처럼 나는에 응답한다. 생각을 길들이고 다스리는 건 보기만큼 어렵지 않다. 그것은 오로지 훈련의 문제이고 열의의 문제이다. 그 첫 단계는 내 생각을 점검하는 법을 배우는 것, 자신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들, 어떤 것에 대해 내 가장 고귀한 관념을 부정하는 생각들을 하는 자신을 발견하면 다시 생각하라. 나는 네가 문자 그대로 그렇게 하길 바란다. 내가 자신을 우울하고 곤경에 빠져 있으며 어떤 상태에서는 어떤 좋은 일도 생길 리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세상을 좋지 않은 사건들로 가득 찬 몹쓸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자신의 삶이 조각나고 있어서 두 번 다시 그것을 도로 모을 수 없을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너는 이렇게 하도록 자신을 훈련시킬 수 있다.